코로나19 상황은 급격한 재확산세는 주춤해졌지만 산발적인 감염은 여전합니다. 정부가 추석 연휴를 특별 방역기간으로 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데 지자체들도 지역 밖으로의 이동을 자제해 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동충하초 설명회에서 촉발된 연쇄 감염 위험이 아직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4명 확진 이후 경북에서는 아직 추가 확진이 나오지 않고 있지만 경남 창원에서 1명 추가 확진이 나왔습니다. 급격한 확산세를 보이고 있지는 않지만 크고 작은 산발적 집단 감염이 여전한 데다 추석 연휴가 20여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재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추석 때까지 무증상 잠복 감염을 완전히 통제하기는 불가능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추석 연휴를 특별 방역 기간으로 정하고 전국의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에 준하는 방역 조치를 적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자체들도 귀성은 물론 지역민들의 지역 외 이동 자제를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가급적이면 고향 방문은 자제해 주시고 추석 전에 이 벌초하는 것도 지역의 농협이나 산림조합을 통해서 대행으로.
상주시는 시장 명의의 호소문을 내고 고향과 친지 방문을 최대한 자제해 이동량을 줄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안동시는 코로나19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 이번 추석에는 성묘객을 위한 관공선을 운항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우리네 명절 풍속도도 변화가 불가피해졌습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